성공은 소중한 것이지만 성공한 이후에 더불어 사는 사람들의 고통을 외면한다면 그 성공은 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픽스 대구의 이슈 추적 시간입니다. 대구시가 정책 토론 청구에 관한 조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그 대구시는 그 개정 배경으로 선거 연령이 십구 세에서 십팔 세로 하향되었고 타 시도 청구인에 비해서 대구시가 최저 수준임을 감안하면 그것을 이유로 이제 조례를 개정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그 이유가 정말 대구시가 설명한 것에 그것인지 아니면 다른 배경이 있는지 오늘 백경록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대구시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책 토론 청구에 관한 조례 개정안 입법 예고했습니다. 정책 토론 청구 제도는 무엇이고 어떻게 개정하겠다는 겁니까?
이 조례는 대구시정에 대한 주민 참여를 활성화하기 위해 주요 정책에 대한 정책 토론 청구를 할 수 있도록 관련 사항을 규정해 놓은 겁니다.
네. 네. 예.
주요 개정 내용으로는 청구 가능 연령을 현재 열아홉 세에서 십팔 세로 낮추고 청구인 수를 현재 삼백 명에서 천오백 명으로 늘리고 청구 대상 제외 사유가 있는데요.
예.
최근 육 개월 이내 토론회를 개최한 경우를 일 년 이내로 변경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네. 설명만 드려봐도 이제 청구인 수가 현재는 삼백 명인데 거의 다섯 배 달하는 천오백 명으로 늘렸다는 거, 이게 참 아주 좀 놀라운 건데,
대구시 인구가 줄었는데 말이죠.
예, 참 놀랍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이 정책 토론 청구 참 좋아 보이는데 그만큼 시민들의 이게 시정 운영에 참여를 시키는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제도가 언제 어떻게 생겨난 건가요?
이 조례가 상당히 오래된 조례입니다. 이게 전혀 사람들은 시민들은 좀 잘 모를 수 있는데 이천육 년에 김범일 전 대구시장까지 올라갑니다.
네.
당시 시장, 김 시장은 시민의 입장에서 조직, 행정 형태 등을 조명, 점검하여 불합리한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해 교수, 시민단체, 공무원 등 열다섯 명으로 구성된 시정혁신기획단을 설치했거든요.
네. 예.
그리고 이 시정혁신기획단은 거버넌스형 정책 결정 시스템으로 다양한 혁신 과제를 제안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대구광역시 정책토론 청구에 관한 조례였는데요.
네.
이 조례는 시정의 주요 정책 결정에 대한 지역사회의 합의를 도출하고 이를 통해 시민사회의 갈등을 사전에 예방하는 데 목적을 두었습니다.
네.
이천팔 년 제정 당시 어, 상당히 선진적인 조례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시정혁신기획단 참 좋은 의미의 그런 구성인 것 같은데 홍준표 시장이 오기 전에도 항상 이 그 기획단이 있었습니까?
아니죠. 그 이후에는 사라졌는데 이 조례는 살아남았던 거죠.
아, 사라졌습니까? 아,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 어, 시민들이 직접 뭐 시민단체나 뭐 교수, 아니면 공무원 등 이렇게 구성이 돼가지고 뭐 시정에 참여를 하고 좋은 방향으로 끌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 같은데, 아니 이 개정안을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필요로 하는 청구 인원을 많이 하고 까다롭게 해가지고 시민들의 시정 운영 뭐 간섭 이런 것들에 참여를 막겠다는 건데, 제가 보니까 그동안 뭐 시민단체나 이런 분들이 이 제도를 활용을 해서 뭐 시 행정부에 대한 견제를 하거나 이런 것들을 좀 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조금 했습니다.
아, 조금 그래도 지금 이러한 그 입법 예고안을 보고 시민단체도 사실 좀 가만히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많이 한 건 아니고요. 예. 어, 그렇죠. 이 개정안에 대해서 대구 참여연대가 성명서를 바로 냈습니다. 당일날.
아, 예.
시민 토론 청구까지 막는 홍 시장은 민주주의가 싫다는 것이다.
네.
아, 했고요. 시민 토론 청구 무력화하는 조례안을 철회하라는 성명서를 발표했죠.
예.
참여연대는 타 시도의 경우 청구인 수는 대전 오백 명, 서울 오천 명, 광주 삼백 명, 광주는 이제 대구시랑 똑같아요.
네.
어, 대구시의 청구인 수가 상대적으로 약간 적지만 이 사항은 타 시도들이 문턱을 낮춰야 되는 일들이지 대구시가 문턱을 높일 일은 아니다라고 행정을 비판했습니다.
네.
홍 시장은, 아니, 참여연대 측은 홍 시장은 취임 이후 위로, 위원회도 토론도 필요 없다. 시장이 결정하고 시민은 따르면 된다는 식 행보를 보여왔다고 합니다. 시민 원탁회의 등 공론화 정책을 폐기하더니 이제는 시민의 토론 청구까지 막겠다고 한다. 기가 찰 일이다 라면서 민주주의도 토론도 싫어하는 홍 시장 취임 팔 개월 대구시는 민주주의가 급격히 퇴행하고 권위주의가 발흥, 발흥하고 있다.
네.
대구시정에서 시민 참여 자치가 사라지고 있다고 홍 시장을 원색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지금 대구시 인구수가 줄어서 한 이백사십만 정도 되지 않습니까?
이백삼십칠, 팔만 명 정도로 떨어졌어요.
네, 아직까지 뭐 이백사십만을 돌파하지를 못하고 있는데, 지금 뭐 홍준표 시장이 이천삼십 년인가요?
아니, 계속 떨어지고 있죠. <laughs>
이천오십 년도인가? 뭐 목표를 되게 높게 잡았지 않습니까?
제가 한 삼백오십만 명으로 기억을 하는데, 어, <laughs> 그 저희 통계청 인구 추이로 보면 그때 되면 저희 인구가 한 이천이십만 명 정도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대구시의 인구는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데, 지금 정책 토론을 위한 청구인 수는 지금 대구시가 홍준표 시장이 원래는 삼백 명이면 된 거를 갖다가 이제 천오백 명으로 이렇게 늘리지 않습니까?
통계청은. 네. 그렇죠.
그만큼 시민들의 이런 정책 뭐 연구나 이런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박탈하겠다라고 좀 보이는데, 지금 대전이 오백 명, 서울은 오천 명, 광주는 삼백 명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인구수를 보니까 그 대전 같은 경우는 백오십만 명, 광주도 백오십만 명 이런 음.
네.
수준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뭐 대구는 이백삼십팔만 정도 되긴 하지만 지금 대전과 광주에 비해서 너무 청구인 수를 높게 기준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지금 뭐 대구시가 입법 예고한 대로 개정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뭐 선거 연령이 십구 세에서 십팔 세로 내려갔고 뭐 다른 시도보다 조금 청구인 수가 뭐 아주 낮다 이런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무언가 다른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이게 그 시민사회는 갑작스럽게 개정안 입법 예고된 이유를 지난 이월 십사일 개최된 제이 의료원 관련 사항 및 공공의료 강화 방안에 관한 정책 토론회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홍 시장은 대구시장 후보 시절부터 제이 의료원 설립에 대해 부정적으로 이야기해왔습니다. 이건 다 아는 사실이에요.
예. 네.
특히 작년 유월 시장 인수위원회는 대구의료원 강화가 이제 정책 과제로 내세웠고요.
그랬죠.
그래서 권영진 전 시장이 어, 시민들 앞에서 추진하기로 한 제이 의료원 설립을 사실상 폐기했습니다.
네.
예, 문제는 참여연대 등 시민단체들이 작년 십일월 십육일 대구 시민 사백십이 명의 연명을 받아서 대구시의 제이 의료원 설립 관련 정책 토론 청구를 요청하면서 비롯된 거예요.
네. 네.
이후 조례에 따라서 이제 요, 요게 이제 청, 어, 청구가 되면 또 심의위원회가 열리거든요.
네.
심의위원들이 어, 여기 이제 대구시가 이게 이거 토론회 열리면 안 돼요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이제 심의위원 위원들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제이 의료원 설립이 대구시의 주요 정책에 해당됩니다.
네.
연구 용역을 마치고 이거 제이 의료원 연구 용역 했었거든요. 그리고 시장이 추진 로드맵까지 발표한 거예요. 이 사업이 홍준표 시장 취임 이후 중단됐습니다.
그랬죠. 네.
중단된 이유에 대해 토론을 통해 충분히 설명해야 된다면서 토론 개최를 가결했고 대구시는 할 수 없이 이월 십사일 토론회를 개최해야 했었습니다.
아니 대구시가 물론 뭐 전임 시장 때긴 하지만 뭐 연구 용역도 마치고 로드맵까지 다 만들었던 것을 지금 홍준표 시장이 이제 인수위 후보, 후보 시절부터 사실 뭐 제이 의료원, 대구의료원은 찬성하지 않는다. 그리고 인수위 시절에도 뭐 대구에 이런 빚이 많다. 이것을 청산하기 위해서라도 뭐 제이 대구의료원은 뭐 짓기보다는 현재 대구의료원을 더 강화하는 게 맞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했는데 사실 뭐 시민단체나 각종 제이 의료원이 필요하다는 그런 사람들의 주장을 듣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뭐 시민들의 그런 참여하는 이 정책 토론 같은 경우도 개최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사실상 뭐 이번 그 심의위원회 위원들도 인정한 거지 않습니까?
네.
인정을 해서 결국에는 이월 십사일에 제이의료원에 관련된 그 정책 토론을 하게 된 거고 이때 이제 홍준표 시장이 아주 뿔났겠죠. 왜냐하면 자기가 싫다는데 시민단체나 시민들이 뭐 홍준표 시장 입장에서는 소수의 시민들이 뭐 예, 제이 의료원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주장하니까 어쩌면 듣기 싫었을 수도 있고요.
<laughs> 그렇죠. 네.
하, 하기 때문에 앞으로 정책 토론에 대한 그런 청구에 대한 조례를 바꾸어서 시민단체나 시민들의 이런 참여를 아예 단칼에 잘라버리겠다 이런 것 같은 게 거의 뭐 홍준표 시장 다운 겁니다.
이게 이제 제이 의료원은 약간만 더 살펴보면은 우리 홍준표 시장님하고 되게 연관되는 게 한 기관이 있습니다.
네.
진주의료원이라고.
아, 예, 뭐 전철을 밟았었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진주의료원 이런 것들이 기억하기 싫은 또 홍준표 시장의 과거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하여튼 되게 화가 났을 거고 개정안을 내라고 했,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어쩌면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월 십사일에 열렸던 그 제이의료원 정책 토론하고 나서 난 더 이상 진짜 뭐 시민들이나 시민단체들의 이런 말 듣기 싫어 하니까 정책 토론 청구에 관한 그 조례를 개정해가지고 앞으로 이런 거 안 열리게 해 해서 지시를 내린 거 아닐까요?
근데 약간 좀 신기한 게 홍 시장 스타일로 보면 조례를 없앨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이게 한 천오백 명 다섯 배로 늘리면서 개정안을 냈어요.
예. 네. 네.
저는 이게 좀 신기한 일이긴 합니다만은 네.
네네. 그러니까 정책 토론을 아예 안 하려고 하면 반발이 심할 것 같으니까 아예 하기 힘들게 하자 이런 거 아닐까요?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아마 뭐 진주의료원 같은 경우도 당시 뭐 경남도에서 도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뭐 거기도 정책 토론에 관한 뭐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제도가 뭐 똑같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때도 워낙 뭐 시민들의 거센 반발 이런 걸로 힘들었던 그런 과거가 기억하기 싫어서 이제 이월 십사일에 한번 호되게 당하고 다음부터 나 이런 거 당하기 싫어 하니까 이런 자리 만들지 마 해서 아마 뭐 관련된 담당자들한테 조례 개정안 내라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우리가 심리를 뭐 알 수는 없는 거지만 아마 이게 토론을 아마 이게, 이게 주최했던 그 관련 부서가 상당히 경질들을 많이 당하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지금 백경록 기자께서 취재를 해보니까 당시에 뭐 이런 청구조례 제안을 했던 그런 시정혁신기획단 인사의 그런 또 의견도 들으셨더라고요.
네. 네. 제가 연식이 좀 높아서 그, 그 연식에 있었던 사람들 찾아냈습니다.
아, 예. 예.
이게 이렇게 대답을 해요. 정책 토론 청구 제도로 인해 너무 많은 토론이 열렸었나 지금까지.
네. 아, 질문을 하셨네요.
예, 예. 그때 제가 헤아려 보지 않았지만 우리가 이천팔 년이잖아요.
네.
이천 지금 이십삼 년이니까는 한 이십오 년 동안 한 열아홉 번이나 열일곱 번 정도 열렸었습니다. 그,
네, 뭐 이십오 년 아니고 한, 한 십사, 오 년도 됐겠네요.
아, 십사, 오 년.
<laughs> 예, 너무 미래로 가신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산수에 약해서.
예. <laughs>
<laughs> 하여튼 이제 많이 안 열렸다라는 거예요.
네.
이게 많이 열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자, 이렇게 자격을 갖춰가지고 나온다 하더라도 심의위원회가 또 따로 있거든요.
음, 네.
이 부분에서 이제 커팅 당하고 이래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적이 없다면서 정책 토론은 오히려 자주 손쉽게 열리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 네.
대구시의 시정 방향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분명하다.
네.
이렇게 말하면서 거꾸로 가는, 어, 시행정을 비판했었습니다.
아니, 정책 토론 청구에 관한 조례를 개정하기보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제도에 대한 뭐 심의위원회가 있다면 그 위원들이 구성돼 있지 않습니까? 차라리 조금 시간을 기다렸다가 이 위원들이 임기가 만료될 때 예를 들어 홍준표 시장의 뭐 인근에 가까운 사람들로 다 구성이 되면 청구 들어와도 안 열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굳이 이런 개정안까지 바꿔가면서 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요.
그, 그 <laughs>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지금 뭐 토론도 싫다, 민주주의도 싫다, 뭐 시민들의 참여도 싫다 이렇게 선을 긋는 건데, 아니 도대체 홍준표 시장은 도대체 왜 이런 겁니까?
<laughs> 어, 제가 좀 긴 이야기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어주십시오. 헌법적 가치와 민주적 기본 질서의 바탕 위에 다양성과 소수의 권익이 존중받는 함께 가는 공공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공공은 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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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공, 그러니까 영자 땡땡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다수의 목소리에 가려진 소수의 의견에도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아우, 주옥 같은데요.
이번 선거에서 저를 지지하지 않는 분들의 의견도 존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거 딴 말인가 보네요.
그렇죠. 보수와 진보, 좌파와 우파의 거친 이분법을 뛰어넘어 국익을 중심으로 판단하고 집행하겠습니다.
네. 예.
이 말 누가 했을 것 같습니까?
이 지금 뭐 보수와 진보, 좌파, 우파 이런 거친 뭐 이분법을 넘어서 국익을 중심으로 대통합 시대를 열겠다.
네네.
거의 뭐 대통령 선거에 나서는 분 이런 발언 같은데 이게 약간 보수 쪽에서 하신 말씀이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보 같은 경우는 그 이런 말씀하시지 않을 것 같고, 보수인데 뭔가 진보들을, 진보 성향의 분들을 포용하기 위해서 어, 이런 말씀하신 것 같은데 홍준표 시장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음.
그런데 지금 질문하시는 게 답이 왠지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그 홍준표 시장이 이천십사 년 어, 재선하고 나서 취임사에 한 말입니다.
네. 잠시만요. 이때부터 거의 뭐 대통령 선거 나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런 뭐 홍보하는 그런 말, 주장하는 말이 네.
아니 뭐 그, 그렇긴 한데 이게 저는 깜짝 놀랐었어요. 우리 홍준표 시장님이 다양성, 소수의 권익, 다수의 목소리에 가려진 뭐 이 의견에도 귀를 기울이겠다.
예. 네.
지지하지 않는 분들의 의견도 존중하겠다. 아, 전, 전 이게 정말 엄청난 말인데 문제는 이런 단어를 쓰고 난 다음에 이후부터는 이런 말들이 사라져요.
음. 아, 대면 그냥 약속을 안 지키는 거네요.
네, 뭐 도, 도에서도 그런 말들이 사라졌고 그 다음에 대구시에 이제 그 시장으로 취임해서부터는 이런 말들은 아예 없습니다.
아.
뭐 오히려 이제 기득권 카르텔 뭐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어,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냥 뭐 나만 믿고 따라와 이런 수준이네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좀 그 다른 방송에도 많이 이야기했지만 이게 권력을 너무 많이 가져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가져버린 거예요.
이게
사실 대구시장이면 좀 그만한 권력도 다 갖게 되는 거죠.
아니 아니 그러니까 길게 가지, 가졌다라는 거예요.
예, 예.
경남도지사 두 번 뭐 뭐 뭐 이렇게 하면서 이 시간이 예, 이게 그래서 이게 권력을 계속 가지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의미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엄청나죠. 예. 예.
어, 이런 것들을 깨는 그 방법이 또 우리 그 그때 도지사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수와 진보, 좌파와 우파의 거친 이분법을 뛰어넘어 시정을 감시하기 위해서 시민의 목소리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단합된 이, 이, 이 시민들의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줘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이 아마 뭐 영상을 건너서 들으실 수도 있고 하니까 방금 하신 말씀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홍준표 현재 대구시장이 경남도지사 시절에 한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하니까 지금 이런 약속을 했는데도 사실 도지사에 재선되고 나서는 그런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그 바로 전철을 대구시에서도 밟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그렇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슈 추적에서는 그 대구시가 정책토론 청구에 관한 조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지만 지금 올해는 홍준표 대구시장이 대구 굴기의 해로 만들겠다. 그리고 앞으로 뭐 오십 년간 미래 먹거리를 만들겠다. 이렇게 해서 에이비비 산업 외치고 여러 가지 지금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반대로 지금 대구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정책 토론 청구에 관한 조례 개정안을 그 만들어서 오히려 시민들이 시정에 참여할 수 없도록 만드는 이런 사태를 저희가 지금 겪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게 스픽스 대구가 아니면 다른 보도가 되지 않는 상황이죠.
이게 요렇게 자세히 알려주는 보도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도 기억하실 게 이게 이월 십사일에 열렸던 뭐 제이 의료원 관련된 뭐 사항이나 공공의료 강화 방안에 대한 뭐 정책 토론회, 이것 이후에 일어난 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홍준표 시장 입장에서는 자기는 이제 대구의 제이 의료원을 개최 뭐 만들지 않겠다, 만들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대구 시민단체나 뭐 시민사회에서 요구를 했고 그때 토론회가 아주 불쾌했고 네.
토론을 개최하기 시-, 예, 예, 그렇죠. 네.
추측입니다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과연 대구의 미래 오십 년을 위한 건지 아니면 과거 오십 년으로 가는 일인지 여러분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이슈 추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은 소중한 것이지만 성공한 이후에 더불어 사는 사람들의 고통을 외면한다면 그 성공은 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